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찬양과 경배를 올립니다. 그 부활의 기쁨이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을 삶으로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부활하심이 우리의 삶에 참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기쁨의 노래를 세상 가운데에 소망으로 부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전한 자나 듣는 자나 동일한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시고 듣고 깨닫는 대로 삶으로 사는 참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부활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은 큰 기쁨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참 소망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함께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기독교의 모든 것은 부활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동의가 되시나요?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깊이 묵상했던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가 물론 중요하지만 이 십자가와 고난은 부활의 근거에서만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부활이 없었다면 결국 십자가는 예수님이 실패했다는 사실을 확증하는 사건으로 끝나고 말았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비록 실패했지만 고귀하게 사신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기억되셨겠죠. 때문에 십자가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 가운데 하셨던 모든 사역들도 그것 자체로만은 의미가 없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말이죠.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부활에서 나오고 부활을 향합니다. 바울은 오늘 교회력 본문 중에 하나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 복음의 진술을 이렇게 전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실상 내가 전에 받아 여러분에게 제일 먼저 전한 복음은 이렇습니다. 곧 그리스도께서는 성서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성서 말씀대로 사흘날에 부활하시고 게파에게, 그 다음 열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또 이어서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형제들 앞에 나타나셨는데 그 대부분이 아직 살아있지만 더러는 잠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야고보에게, 그 다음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으며 맨 마지막으로는 팔삭둥이 같은 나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복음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그렇다고 말하니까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깊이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부활절은 일 년에 한 번 기쁜 부활 찬송 부르고 멋진 부활절 칸타타 듣고 계란 먹으면서 기분 좋게 보내는 날, 그 정도가 되겠죠. 또 어떤 사람들은 부활을 부정하기도 합니다. 별로 의미 없는 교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야 노골적으로 부활은 거짓말이야, 부활을 믿을 수 없어 이렇게 드러내서 말하지는 못하지만 도무지 믿어지지 않으니까 마음속으로 동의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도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진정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 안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이, 이것은 두 가지 상황을 의미해요. 첫째는 부활은 믿기 어려운 사실이다. 둘째는 부활을 믿지 않으면서도 신앙생활 혹은 교회 생활이 가능하다는 거죠. 사실 부활이 믿기 어려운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부활은 반복적인 실험을 통해 증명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또 지금도 뭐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도 아닙니다. 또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고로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분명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신비 안에서 우리는 기뻐하며 생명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말이죠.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부활의 논쟁을 내려놓고 그분을 신뢰하는 믿음 안에서 생명의 노래를 기쁘게 부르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수치와 모욕과 조롱, 고통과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습니다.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음에도 신앙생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건 고린도 교회나 오늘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러니까 우리가 믿든지 믿지 않든지 그와 상관없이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격인지 모릅니다. 이 기쁨과 감격이 우리의 부활 축제 절기 가운데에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본문 일 절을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찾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덤은 이 세상에서 육신을 가지고 살던 삶이 완전히 끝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직 어두울 때에, 새 번역에서는 새벽에, 이른 새벽에 이렇게 번역하는데 시간으로 새벽 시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아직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모두가 절망의 시간, 절망의 어둠 안에 있을 때라는 의미도 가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던 모두가 마치 무덤 속에 있는 것과 같이 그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무덤이 이상해요. 무덤을 막고 있던 커다란 돌이 옮겨져 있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충격적이죠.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누군가 가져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은 이렇게 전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갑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울면서 뛰어갔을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에 급히 달려가서 그 두 제자에게 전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 두, 그 소식을 들은 그 두 제자도 급히 달려갑니다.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가요. 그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아마 모두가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아니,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지다니. 무덤에 도착해서 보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무덤도 틀림없이 예수님의 무덤이었고 세마포도 분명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인데 예수님의 시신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우리는 이미 배워서 알고 있는 이 부활의 증거 중에 하나인데, 머리를 쌌던 수건은 처음에 쌌던 그대로 놓여 있었던 거예요. 흐트러지지 않고. 이것은 몸이 스르르 빠져나가지 않고서는 도무지 설명되지 않는 모습으로 세마포와 머리에 싼 두건이 놓여져 있었던 거죠. 그러나 사실 제자들은 이 마리아의 말을 확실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그제서야 먼저 무덤에 다다른 그 제자들도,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서 보고 믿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이야기만 듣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얘기를 못 믿은 거예요. 가서 보고야 믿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성경의 상황으로 들어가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두 제자에게 전합니다. 믿을 수 없었던 제자들이 무덤으로 뛰어가서 막달라 마리아의 말이 사실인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합니다. 여러분이 제자들이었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사실 부활을 믿는 제자들이었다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진짜 부활하셨군요, 기뻐해야 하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부활에 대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여 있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인자가 곧 사람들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사람들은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런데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이며 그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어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미 부활을 말씀하셨어요. 믿었다면 기뻐하고 너무나도 감사해야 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니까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들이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그걸 보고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그 앞에 있는 구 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직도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부활을 믿지 못했던 제자들은 충격 속에 집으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상식적으로 부활을 믿지 않았더라도 그렇게 사랑하며 따랐던 그 선생님의 시신이 사라졌는데 어떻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무덤 앞에서 통곡을 하던가 아니면 시신을 찾으려고 동분서주 해야죠. 따지던가, 무덤지기한테 따지던가, 시신 내놓으라고 하든가, 뭔 대책을 세우던가. 그러나 그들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컸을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것도 모자라 예수님의 시신까지 없앤 이들이 이제 내 생명을 노리겠구나, 내 목숨을 노리겠구나 생각했을 겁니다. 어쩌면 두려, 무덤으로 뛰어왔던 발걸음보다 더 빠른 발걸음으로 집으로 뛰어갔을지도 모릅니다. 그 뒤에 보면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다 그랬죠. 비겁하게 보이지만 이 모습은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부활의 기쁨을 말하면서도 여전히 삶의 두려움에 얽매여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어쩌면 이 두 제자의 모습과 같을지도 모릅니다. 부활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무덤 속에서 울려 퍼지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생명의 노래를 듣는 것입니다. 주님을 그 자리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갔지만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를 보시기 바랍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시신이 사라진 그 무덤 앞에서 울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봅니다. 십삼 절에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묻죠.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여자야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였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 뒤에 서 계셨어요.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뒤로 돌아섰을 때 그 마리아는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지만 그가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여보세요, 당신이 그를 옮겨 놓았거든 어디에다 두었는지를 내게 말해주세요. 내가 그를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했, 말하였다. 마리아는 너무 마음 아픈 나머지 그 무덤 앞에서 울고 있었고 그 무덤, 그 무덤 앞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제게 가장 감격적, 감격스러운 말씀이에요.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마리아야 하고 그녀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마리아가 그분의 음성은 알아듣습니다. 그리고는 라보니, 라부니, 히브리어로 선생님 하고 그분에게로 돌아섭니다. 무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음성을 들은 감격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있었겠죠. 제자들은 빈 무덤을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그 무덤 속에서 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똑같은 길을 돌아갔겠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두 제자들의 마음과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은 분명 달랐을 거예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막달라 마리아의 감격과 기쁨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뻤을까. 마리아 입술을 통해 그 생명의 노래가 흘러나왔을 거예요. 마리아의 얼굴이 생명의 빛으로 빛났을 겁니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도 제자들의 마음은 여전히 똑같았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진짜냐 아니냐 하는 그 논쟁이 그들에게 있었을 거예요. 저 말을 믿어도 돼? 막달라 마리아 미친 거 아니야? 그런 논쟁들이 그들에게 있지 않았겠어요. 예수님 그분보다는 자신들의 안위가 더 걱정되었을 거예요.
두려워 떠는 그 제자들. 그래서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 곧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문을 모두 닫아, 닫아 걸고 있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저에게 부끄러움이자 소망이고 기쁨이자 위로였습니다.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제자들이 너무 괘씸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떠는 제자들 가운데로 들어서셨습니다. 그리고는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십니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그리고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두 손과 창에 찔리셨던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은 그제서야 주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기뻐했다 그럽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십자가에서 무덤에서 울려 퍼지는 생명의 음성, 그 생명의 노래를 들을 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참 기쁨이 찾아옵니다. 코로나로 인해 지루하고 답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최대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분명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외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집값이 오르는 것에 두려워하고 선거 결과에 마음을 빼앗기며 여러 잡다한 뉴스에서 쏟아져 나오는 죽음의 소리와 장송곡에 복음과 예수님을 잊어버립니다. 아니, 우리의 입술에서도 생명의 노래가 아니라 죽음과 절망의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빈 무덤을 앞에 두고 자신들의 안위 때문에 두려움의 집으로 발걸음을 돌이켰던 제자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정암교회 성도 여러분, 무덤 앞에서 울고 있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마리아야 이렇게 부르셨던 그 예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도 듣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음성이, 이 주님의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의 노래로 들릴 줄로 믿습니다. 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전 최근에 이상하게도 꽃과 나무가 좋아졌습니다. 이상한 일이에요, 저에게는.
사실 저는 화초 키우는 걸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꽃 키우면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짓궂게 이런 말을 자주 했었어요. 저는 화분만 키우면 자꾸 죽어요. 저 물 마시기도 힘든데 화분에 물 주는 게 쉽겠어요. 화분 별로 좋지 않아요. 늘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교회 화단을 정리하면서 생명의 노래를 듣습니다. 더 이상 희망이 없을 것 같아 보이는 딱딱하게 굳은 땅, 딱딱하게 말라버린 줄기를 뚫고 추위와 메마름을 견뎌낸 새싹이 새파랗게 생명의 싹을 틔우는 모습은 분명 제 마음을 울리는 생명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하지 않던 일들을 합니다. 자꾸 화단에 나가요. 그래, 안 하는 일이에요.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소나무 가지치기도 하고 화단에 돋아나는 잡초도 가끔 뽑아줍니다. 지난 대청소 주간에 성도님들이 심어놓은 길가의 꽃을 누가 밟고 지나간 것이 마음 아파서 돌을 주워다가 울타리를 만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밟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도 제게 있어요. 아, 제발 안 밟았으면 좋겠다. 가끔 교회 주변을 돌면서 화단에 떨어진 쓰레기, 담배꽁초를 줍기도 합니다. 분명 힘든 일이고 귀찮은 일이고 하고 나면 몸이 피곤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꾸 그렇게 하게 돼요. 누가 시키면 못할 텐데 자꾸 그렇게 해요. 꽃들이, 나무들이 저에게 불러준 생명의 노래가 그 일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 꽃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나무가 너무 건강해지지 않았어요? 화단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늘 당연했던 것들이 하나도 당연한 것이 없음을 깨닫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맑은 하늘도, 맑은 공기도, 비가 오는 것도, 눈이 오는 것도, 바람이 부는 것도 어느 것 하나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욕심 때문에 외면했던 생명의 외침들이 결국은 생명의 노래가 아닌 생명의 비명으로 우리에게 들려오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활의 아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음성, 생명의 노래를 듣습니다. 그 노래를 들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져야 할지 우리가 더 잘 알지 않습니까? 그 기쁨의 노래를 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아멘.
부활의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는 죽음과 눈물이 난무하는 이 세상에 참 희망을 꽃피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노래하면 세상에 희망이 솟아납니다. 우리가 생명을 노래하면 세상은 생명을 꽃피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물론 두렵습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그러나 평화를 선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쁨으로 부활의 노래를, 생명의 노래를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이 찬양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살리는 노래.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불러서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 가사를 잘 곱씹으시면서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사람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희망을 노래하는, 생명을 노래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삶으로 살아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에게 확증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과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위하여 주님 우리에게 먼저 베푸신 그 사랑의 노래를, 생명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렵고 떨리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연약한 내 모습을 바라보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내 삶의 자리에서 힘차게 생명의 노래를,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부활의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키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